경설, 경, 거울. 설은 글의 종류예요. 따지면 고전 수필이야. 한문 수필이에요. 이 작품은 사물의 외양을 비춰보는 도구의 거울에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해서 삶의 본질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설이다. 내가 아까 시험 문제 뭐라 그랬어? 글의 갈래상 특징 물어보는 거 한 문제 반드시 있을 거라 그랬지. 한문 수필에 해당합니다. 이치에 따라서 사물을 해석하고 시비를 밝히면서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겁니다. 야, 세상이 이래. 그 물건에 관련된 내 생각은 이러이러한 거야. 내가 봤을 때 거울이란 이런 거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요로요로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고려시대 한문학을 대표하던 이규보의 경설을 통해 당대 한문학 및 수필문학을 이해하고 시대 상황과 이에 대한 작가의 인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에 가면, 강화도에 가면은 이규보 무덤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진짜 별거 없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갑시다. 이규보 씨, 됐어. 고전 수필이고 한문 수필이고 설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시는 서정갈래, 소설은 서사갈래, 희곡은 극갈래, 수필은 교술갈래라고 그래요. 교술갈래. 교훈적이고 철학적이고 관조적이다. 무슨 뜻이야? 바라만 봅니다. 이런 거야. 근데 딱히 그런 것 같진 않아. 주제는요, 외웁시다. 사물의 결점을 포용하는 유연한 태도. 거사라는 사람이 떼낀 거울을 보고 있어. 여기에서의 이 거사는 작가의 대변인이에요. 소는요, 손님이야. 여기 이 소설에, 야, 이 설에서는 일반인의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하고 상식적인 아저씨야. 이렇게. 흐린 거울을 보는 거사에게 손이 의문을 제기해. 너 왜 이렇게 떼낀 거울을 보고 있어? 그랬더니 흐린 거울을 보는 이유는 이런 거지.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문답 형식을 통해 주제를 드러냅니다. 거울을 본다라는 구체적인 경험에서 보편적인 삶을 이끌어냅니다. 밑줄 치고 별표. 구체적 경험에서 보편적 삶의 지혜를 이끌어냅니다. 별표.
거사라는 허구적 대리인을 내세워 작가의 인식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다음. 얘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여기 한 페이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읽는데 딱 1분 드릴 거예요. 시작. 천천히 읽고 오셔. 빨간색 체크. 다음 페이지. 설. 다시 밑줄. 이치에 따라 사물을 해석하고 시비를 밝히면서 자기 의견을 설명하는 한문 문체다. 온갖 말을 자세하게 논술해 나가는 것 특징. 내가 썰을 풀어줄게. 그거야. 비유나 우의적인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앞에 잠깐 봤잖아요. 거사와 손, 손님의 대화 형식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손님과의 대화 없었을 거야. 그냥 지어낸 가상의 인물이야. 이렇게. 거사가 체크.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인물. 거사에겐 거울 하나가 있었는데 먼지가 끼어서 구름에 가려진 달빛처럼 희미했다. 아, 들어. 그러나 조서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고 마치 거울을 단장하는 사람처럼 했더니 어떠한 손이 보면서 묻기를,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일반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지. 거울이란 얼굴을 비추는 것이요. 그렇지 않다면 군자가 그것을 대하여 그 맑은 것을 취하는 것인데, 손은 생각합니다. 거울이란 반성과 성찰의 기능을 하는 것이다. 혹은 맑은 기품을 즐기는 것이다. 일반적인 관점. 일반인이야, 일반인. 특별한 사람 아니야. 맑은 것을 취하는 것인데 지금 그대의 거울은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희미하니 이미 얼굴을 비출 수도 없고 맑은 것을 취할 수도 없네. 그런데 그대는 오히려 얼굴을 비춰보고 있으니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물어보고 거사가 대답하기를, 아, 문답 구조. 이렇게. 너 왜 그렇게 더러운 거울을 보고 있어? 했더니 거울이 밝으면 잘생긴 사람은 기뻐하지만 못생긴 사람은 꺼려한다네. 아, 그래서 내가 거울 잘 안 봐. 예.
그러나 잘생긴 사람은 수요가 적고 못생긴 사람은 수요가 많네. 살벌하다. 만일 못생긴 사람이 한번 거울을 들여다보면 반드시 깨트리고야 만다. 왜? 자신의 단점이 드러나니까. 단점이 드러나니까. 그러니 먼지가 끼어서 희미한 것만 못하네. 차라리 얼굴 잘 안 보이는 게 나아. 먼지가 흐리게 한 것은 그 겉만을 흐리게 한 것처럼 맑은 것은 상하게 하지 못한다. 빨간색 밑줄. 거울이 흐리다. 겉만 흐리게 한다. 맑은 정신을 상하게 하지 못한다. 그러니 잘생긴 사람을 만난 뒤에 닦여줘도 늦지를 않다. 옛날 거울을 대하는 사람은 그 맑은 것을 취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끊고 뒤로 반대 대조. 옛날 사람들은 맑은 것을 취하려고 했지만 내가 거울을 대하는 것은 희미한 것을 취하기 위한 것인데 그대는 무엇을 괴이하게 여기는가? 색깔로 구분할까요? 옛날 거울을 대하는 사람 맑은 것을 취한다. 현재 내가 거울을 대한다. 희미한 것을 취한다. 희미한 것, 단점을 포용해 주겠다. 그냥 못생긴 애들도 받아들여 주겠다. 그대는 무엇을 괴이하게 여기는가? 손은 대답이 없었다. 옆으로 오셔서 표현상의 특징 문답. 거사가 질문하고, 손이 질문하고 거사가 답변하고. 이거 잘못됐는데 거사가 씨. 여러분들 책은 어떻게 돼 있니? 올해 책은 조금 나아져 있나? 손이 거사에게 질문하고.
어, 네.
아, 그래요? 바뀌어져 있어요? 네. 작가가 작품에 직접 등장하진 않지만 질문에 대한 답을 통해 작가의 가치관을 드러냅니다. 사물이나 삶의 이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글의 종류는 정답! 설. 딩동댕. 다음 페이지.
등장인물의 역할 및 특성 체크만 할까요? 거사, 흐린 거울을 본다. 결점을 포용한다. 통찰력을 지니고 있다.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한다. 손, 맑은 거울을 취한다. 결점을 이해하지 못해. 통념을 제시한다. 거사가 새로운 주장을 펼칠 기회를 제공한다. 맑은 거울과 흐린 거울, 잘생긴 사람과 못생긴 사람들 사이에 대조가 쓰였어요 라는 것만 확인하면 된다. 나머지 뜻은 어렵지는 않으니까요. 이 정도는 해주겠지, 여러분들. 작가가 비판하고자 하는 사람, 빨간색 별표. 크게 맑은 거울 가지는 사람을 비판합니다. 세상을 버리고 도피해서 잘못된 세상과 결별하고자 하는 사회풍조. 지나치게 결백하고 청명한 사람들을 비판해요. 왜 그러냐면 이 이규보라는 사람이 무신정권을 중심으로 해서 전후에 무신정권 일어나기 전에도 벼슬 했고 무신정권 일어난 이후에도 높은 벼슬을 했었어. 야, 무신들이 그렇게 사람 죽이고 반란해서 생긴 나라에 거기에서 관직에 있다고? 야, 진짜 권력, 와, 탐욕스러운 인간. 권력이 그렇게 좋냐, 이 더러운 놈아? 라고 삿대질 받고 욕먹고 그랬거든. 근데 뭐 한편으로 보면, 야, 나 같은 정도의 인간이 그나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쟤네들이 더 폭주하는 걸 막아줘야지. 뭐 이런 생각도 있었다라고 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약간의 좀 변명의 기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데스크. 어디 있을까? 1번. 대화 형식 맞죠? 거울의 상징적인 의미를 주죠. 삶과 처세에 대한 개성적인 경험을 주죠. 구체적인 경험에서 올바른 삶의 지혜 이끌어내죠. 작가의 가치관을 대변하는 거사라는 허구적 인물을 내세워 이야기를 이끌어가지. 틀린 거 5번. 다음 페이지. 이거 뭐 또 나와 있어?
나 이거 프린트가 또 잘린 것 같은데? 내용 전개 방식과 인물이 주제를 전달하는데 어떠한 효과가 있습니까? 좋은 효과. 끝! 이 작품을 통해 비판하고자 했었던 사회풍조, 요거는 외워놓은 거야. 너무 깨끗하려고 했었던 거. 너무 깨끗하려고 했었던 거. 맑음만 추구하는 사람, 지나치게 결벽하고 청명한 태도를 지닌 사람들을 비판, 풍자하는 겁니다. 이렇게. 깨끗한 척 하기는 이런 마음도 좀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그건 또 아무도 모르지. 화왕계 얘는 잘 나오지 않으니까 일단 잠시 대기. 혹시 학교에서 얘네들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얘네들 좀 볼 거예요. 이렇게. 잠시 정지.